마켓포인트 시간입니다. 시장의 주요한 이슈는 주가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더욱더 중요한 시간이죠. 여러분들이 체크하지 못한 것은 혹은 넘겼을 수 있는 뉴스를 이분과 함께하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비엔골드 백인현 매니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몸이 아프시다면서요, 매니저님.
아, <laughs> 네. 제가 요즘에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좀 몸이 컨디션이 떨어졌는데 뭐 또 주말 잘 쉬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많은 팬분들께서 지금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고 계시거든요. 그 힘 받아서 오늘 조금만 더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힘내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오늘 전날 이슈들 체크해 보도록 하죠.
네, 어제 기본적으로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차 전지 관련 종목들을 외-, 제외하고는 뚜렷한 상승 흐름을 보였던 섹터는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섹터들이 올랐을까요?
일단 어제 방송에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구글의 챗봇, 그 챗봇인 이제 바드가 에이아이, 에이아이 이벤트에서 사실과 다른 이벤트 바-, 답변을 내놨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구글이 어제 그 정규장에서 많이 빠졌었는데요. 국내 증시도 그 여파로 인해서 대부분의 인공지능 관련 종목들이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행히도 그 딥노이드랑 뷰노, 제이엘케이, 루닛 같은 의료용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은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상승을 했는데요. 특히 양극재 관련 종목들의 상승이 두드러졌습니다. 제가 최근에 방송에서 언급드렸지만 의료, 그 인공지능이랑 로봇 관련 종목들만으로는 코스피가 이천오백을 돌파하기 어렵고 코스닥도 팔백 포인트를 돌파하기 어렵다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인공지능과 로봇 관련 종목에서는 최근 valuation 부담이 부각되고 있으면서 지금 고점에서 변동성을 계속해서 확대를 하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지금 그쪽에서 전기차 쪽 그리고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조금씩 이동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이차 전지 관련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새벽에 마감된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도 한 일 퍼센트 조정을 보였었는데 그 중에서도 테슬라는 주가가 한 삼 퍼센트, 삼 퍼센트대 올랐거든요. 따라서 오늘은 전기차 관련 종목들이 다시 한번 상승을 하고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 종목들이 추가적인 조정을 보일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최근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시장 흐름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기존에는 인공지능 관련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했다라면 이제는 전기차가 주도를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심플하다는 것은 투자자들도 지금 수익 내기가 좋다라는 얘기인데요. 여러분들도 지금 인공지능이랑 로봇 쪽에 너무 포트가 편중되었다라면 이제는 전기차 또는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 종목, 바이오는 아직까지 이제 수급이 뚜렷하게 들어오고 있지는 않지만 전기차 관련 종목 그리고 특히 그중에서도 양극재 그리고 이차 전지 소재 업체들 그리고 또 폐배터리 같은 종목들 제가 방송에서 소개해드렸던 그 종목 위주로 포트를 조금씩 재, 재배치를 한다라면 여러분들 투자에 좋은 이, 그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외국인 같은 경우 그 코스닥 순매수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면 지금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 엘엔에프 그리고 에이치피에스피, 나노신소재를 집중적으로 매수했는데 지금 보시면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양극재랑 음극재 그리고 반도체 종목을 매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시장에서 또다시 삼성전자를 집중적으로 매수했고 그리고 포스코케미칼 같은 양극재 업체들도 매수를 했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지금 포트의 중심이 반도체랑 이차전지, 특히 이차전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기관 수급을 살펴보면 기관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시장에서 어제 오스템 임플란트와 엘엔에프, 스튜디오 드래곤과 이녹스 첨단 소재를 집중적으로 매수했는데 기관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처럼 특정 섹터에 주력하는 모습이라기보다는 어, 모멘텀 플레이에 따른 특정 이슈에 따라서 그 그날 그날 수급을 바꿔가면서 매수하는 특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보여, 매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하지만 이월 전체적인 흐름을 본다면 기관과 외국인 모두 이차전지 종목 위주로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어느 정도는 이차전지 포트 비중을 서서히 늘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핫했던 섹터보다는 아직까지 안 핫던 섹터들 조금 조금씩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그 안에서 저희 이차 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제장에서 특징적이었던 섹터들 뭐가 있었을까요?
네, 이차전지 섹터가 어제 가장 많이 올랐고요.
네.
테슬라 주가가 이백 달러를 돌파하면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포스코케미칼 같은 양극재 업체 위주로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단기 비자 발급 재개 기대감이 부각되면서도 다소 주춤했던 모습을 보였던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어제 그나마 하락장에서도 선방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풍력 관련 종목들도 어제 좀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세계 일 위 업체 베스타스가 한국에 삼억 달러 투자한다라는 언론 보도가 지난번에 나왔었는데 그 부분이 최근에 이슈가 다시 부각되면서 씨에스윈드랑 삼강 엠엔티 그리고 씨에스베어링의 주가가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들 업체들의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임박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관련 종목들에 대한 실적 기대감도 부각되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수소 관련 종목들도 상승했습니다. 수소 연료전지 관련 종목들이 집중적으로 상승을 했는데요. 대표적으로 에스퓨얼셀과 범한퓨얼셀 그리고 두산퓨얼셀은 어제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였고 동아화성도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산업부가 미국 수소시장 본격 진출을 위한 민간 합동 로드쇼를 했다라는 이벤트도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두산퓨얼셀의 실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의 상, 지수, 주가 상승을 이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챗지피티 관련해서도 관련 종목들인 이제 딥노이드와 오픈베이스, 와이드플래닛, 인포뱅크도 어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날 특징적이었던 섹터들 정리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돈이 보이는 뉴스 공개해 주시죠.
네, 오늘 돈이 보이는 뉴스는 전기차 관련 뉴스 가지고 왔고요.
음.
제가 최근에 전기차 관련 뉴스를 거의 하루에 한 번씩 가지고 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전기차 관련 뉴스를 가지고 왔는데 이번 뉴스는 산업부가 전기차 자율주행차에 올해 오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한다라는 내용이고요.
네.
세부적으로 보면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자율주행차 쪽에 투자를 한 사천삼백사십칠억 원을 투자했다라면 올해는 그것보다 약 십오 퍼센트 늘어난 약 오천억 규모의 투자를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친환경 자동차에는 한 이천이백구십삼억 원 정도 투자를 하고요. 자율주행에도 한 천삼백팔십삼억 정도 투자를 하니까 올해는 계속해서 전기차 관련 종목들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자율주행도 향후에는 관심 있게 여러분들이 스터디를 하셔가지고 포트의 편, 비중을 늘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
정부까지도 뒷받침해주고 있는 섹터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전기차 침투율 같은 경우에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침투율이 한 십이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이천삼십 년 정도 넘어가면 전기차 침투율이 한 오십이 퍼센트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지금 글로벌, 글로벌 전기차 판매 대부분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중국이랑 미국 그리고 유럽 쪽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중국 쪽에서는 전기차 생산 value chain이 자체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향후에 우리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북미, 북미 시장과 유럽 쪽에서 우리 기업들의 지배력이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 쪽에서도 아이알에이 법안이 진행되고 있고 유럽판 아이알에이 법안도 본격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들 아이알에이 법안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 중국 기업들이 북미 지역과 유럽 지역에는 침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따라서 당분간 최소한 몇 년 동안은 우리 국내 업체들 양극재와 배터리 그리고 폐배터리 국내 업체들의 아이알에이 법안의 수혜를 받으면서 북미 지역과 유럽 지역에서 점유율을 계속해서 확대해 나갈 거기 때문에 관련해서는 전기차 관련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계속해서 스터디하면서 포트의 비중을 늘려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시작할 때부터 계속 이차 전지, 전기차 이야기를 끊임없이 하고 있거든요.
네.
오늘 전기차 데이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기차 안에서 구체적인 기업, 어떤 기업을 눈여겨보면 좋을까요?
네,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천보 가지고 왔습니다. 정, 천보 같은 경우는 전기차 그 배터리에 들어가는 전해질, 특수 전해질을 생산하는 업체이고요. 그리고 첨가제를 생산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양극재의 니켈 비중이 늘어나면서 전기차 배터리의 수명이 줄어들고 있는데요. 천보의 특수 전해질이 이를 어느 정도 개선시켜 줄 수 있는 효과를 발휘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천보 같은 경우에는 기존 범용 전해질은 육불화인산 리튬 기반의 전해질인데 천보의 특수 전해질이 거기에 첨가되어 가지고 배터리의 그 성능을 개선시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지역별 매출 비중을 보시면 천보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같은 경우 중국 비중이 사십일 퍼센트였고요. 한국이 삼십육 퍼센트, 그리고 베트남이 칠 퍼센트, 미국이 육 퍼센트, 유럽이 오 퍼센트인데 중국 쪽 미추, 매출 비중이 가장 크다는 점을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중국 쪽 전해 관련 메인 공급사에 대부분이, 대부분의 천보가 납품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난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년 같은 경우에는 중국 쪽이 셧다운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천보의 매출액이 생각보다 잘 못 나왔습니다. 그만큼 중국 exposure가 컸기 때문에 실망감도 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올해 일월 달부터는 중국이 reopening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중국 전기차 공장이 정상화 가동 진행이 된다면 올해 천보의 전해질 관련 매출은 본격적으로 정상화에 진입하면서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엘에프피, 즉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본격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데, 리튬 인산 배터리에는 아무래도 특수 전해질이 좀 더 많이 첨가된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삼원계 배터리에는 특수 전해질이 약 삼 퍼센트 첨가되는데, 리튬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특수 전해질이 한 약 오 퍼센트 정도 첨가된다라고 하니까 최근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엘에프피 배터리가 본격적으로 성장을 하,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천보의 특수 전해질 매출액은 올해 본격적으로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아이알에이 법안 수혜주로도 천보가 부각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아이알에이 법안이 미국 쪽과 유럽 쪽에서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미국 쪽과 유럽 쪽은 중국 업체들의 전해질을 받아들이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중국 전해질을 대체할 수 있는 업체는 거의 천보가 유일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천보는 아이알에이 법안 수혜주라고 보실 수도 있겠고, 그리고 지금 천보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capa가 한 천 톤이었는데 지금 올해 육천 톤까지 capa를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capa를 이만 천 톤까지 F 전해질 capa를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천보는 capa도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중국 시장이 살아나면서, 어, 중국 시, 중국 시장이 살아나면서 전, 특수 전해질 매출도 올라가고, 그리고 아이알에이 법안 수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삼박자가 고루 갖춰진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 보면서 매매 전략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천보의 주봉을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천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까지 가파르게 상승을 하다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 주가 흐름이 매우 좋지 못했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중국 쪽 셧다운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중국 전기차 생산 공장이 많이 가동 중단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주가 흐름이 좋지 못했고, 하지만 올해부터는 이들 악재가 모두 해소되는 한 해였고, 그리고 새롭게 부각되는 아이알에이 법안 수혜주로도 부각될 수 있고, 지금 중국 쪽이 거의 글로벌 시장 전해질의 칠십 퍼센트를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을 대체할 만한 기업은 천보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천보 같은 경우에는 어제 주가가 흐름이 조금 오르긴 했지만 양극재나 기존 폐배터리 관련 종목에 비해서는 주가 상승으로 주가 상승폭이 아직은 더뎠는데요. 지금 충분히 매수 가능하다고 보여지고 단기 목표가는 한 이십팔만 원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목표가 이십팔만 원 잡아주셨고요. 전기차의 top pick주는 천보였습니다. 저희 바로 그렇다면 두 번째 돈이 보이는 뉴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돈이 보이는 뉴스는 피부 미용 의료기기 관련 뉴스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가장 많이 피부 미용 의료기기 업체를 추천한 전문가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피부가 그만큼 좋으시니까요.
네, 네, 제가 그 방송에서는 이제 루보, 그 루트로닉이랑 그 파마리서치를 여러 차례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피부 미용 의료기기 관련해서 최근에 한번 또 실제로 어떻게 실적이 나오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내용 같은 경우에는 K미용 의료기기가 reopening으로 지난해 실적이 많이 올랐다라는 내용인데요. 전세적, 전 세계적으로 마스크를 벗게 되면서 아무래도 개인 소비자들이 피부 미용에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실제로 제이시스 메디칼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년도 매출액이 한 천백육십오억 원 나오면서 전년 동기 대비 사십삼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도 삼백사십삼억 원 나오면서 전년 동기 대비 사십오 퍼센트까지 증가를 했는데 제이시스 메디칼뿐만 아니라 비올이라든지 루트로닉이라든지 클래시스 같은 종목들도 전년도 매출 성장률이 대부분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 기-, 우리 국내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올해 매출 성장률이 다시 한번 두 자릿수 이상 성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기존에는 해외 쪽 매출이 많이 늘었습니다. 아무래도 미국 쪽이랑 유럽 쪽에서는 우리 아시아 국가들보다는 마스크를 빨리 벗었기 때문에 해외 쪽 매출이 본격적으로 늘었는데 우리 한국 기업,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실내 마스크 의무 착용 해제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한국 쪽에서도 이제 피부 미용 의료기기 매출액이 본격적으로 상승되면 해외 쪽뿐만 아니라 한국 쪽에서도 피부 미용 의료기기 매출이 상승되기 때문에 올해 두 자릿수 이상 매출 성장률이 기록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피부 미용, 미용 의료기기 안에서도 뭐 화장품도 있고 재생바이오도 있습니다. 그 안에서 어떤 기업 보고 계신가요?
제가 파마리서치 가지고 왔고요. 사실 제가 루트로닉과 파마리서치를 추천한 적이 있는데 루트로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십이월 이십일일 추천을 한 뒤, 이후에 고점 기준으로 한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파마리서치는 많이 오르긴 했지만 상대적으로 아직까지 upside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왔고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파마리서치 대표적인 제품은 리쥬란과 콘쥬란 그리고 리쥬비넥스주와 리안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기술로는 피디알엔, 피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연어 생식세포에서 추출한 디엔에이로 만든 재생의, 재생의학 원료를 제, 그 생산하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리쥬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진피층에 피부 진피층에 직접적으로 주사를 해서 콜라겐을 촉진시키는 기능을 하는데 우리 여성분들 사이에서는 물광주사와 연어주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 또 이제 신제품 리쥬란 에이치비 같은 경우에는 최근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는데 리쥬란 에이치비 같은 경우에는 기존 리쥬란보다 가격이 한 두 배 이상 비싸기 때문에 마진율이 그만큼 올라가고 있다. 최근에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파마리서치의 영업이익률도 상승할 수 있는 여력, 여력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관절염 치료제인 콘쥬란 같은 경우에는 지난 이천이십 년 일 분기가, 일 분기에 건강보, 건강보험 급여 품목에 등재되면서 본격적으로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는데요. 지금 관절강내 주사 시술 내에서 콘쥬란 내 시술 비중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사 점 육 퍼센트에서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한 육 퍼센트 수준까지 상승할 것으로 지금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관절 그 올해 같은 경우에는 육 퍼센트보다 더 높은 점유율을 보유할 것으로 기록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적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천십팔 년도 이후에는 삼 년 동안 연평균 성장률이, 매출 성장률이 한 삼십사 퍼센트 나왔고요. 영업이익률 성장률도 팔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삼 분기 매출액은 사백육십이억 원 나오면서 전년 동기 대비 약 십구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영업이익도 지금 전년 동기 대비 삼 분기 기준으로 한 백육십오억 나오면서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기 때문에 올해도, 올해도 그 지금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것으로 지금 정-, 증권사에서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예상 피이알이 한 열 배 수준이기 때문에 업종 평균 피이알이 한 열여섯 배 수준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는 여전히 매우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차트 보면서 매매 전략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주가 흐름이 다소 답보된 상태인데요. 하지만 이십일선에서 안정적인 눌림목 구간을 형성하면서 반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편하게 매수하셔도 되고 단기 목표가 한 팔만 오천 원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부 미용 안에서 파마리서치 말씀해 주셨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소리 없이 그리고 티나지 않게 응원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이분들은 어디로 매니저님을 찾아보면 될까요?
네, 오늘 제가 무료 방송은 원래 세 시 삼십 분에 하기로 되어 있었지만 오늘 무료 방송은 안 합니다.
네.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네이버 밴드에서 제가 어제 여러분들 공부할 만한 유망주 하나 소개해드렸고요. 오늘 또 하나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주말 일요일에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종목 교육도 해드릴 테니까 네이버 밴드에서 백인현 매니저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 성공 투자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엠비엔골드 백인현 매니저의 네이버 밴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건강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투자도 중요하지만 건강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